불사람이 타경. 이와 같이 내가 들었다. 어느 때 부처님께서 1250빈의 비구들과 함께 사위국 기원정사에 계시었다. 그들은 모두 덕이 높은 큰아라한들이었다 즉, 장로 사립을 마하못 걸련, 마하가선 마하가전현, 마하구치라 리바다, 주이반탁한 난다한한다라구나, 교범바제 빈드로파라 탁가누다 이마하고 빛나, 바쿠라 안으로 와 같은 큰 제자들이었다. 이 밖의 법의 왕자인 문수사리를 비롯해 아일다 보살, 건타제 보살, 상정진 보살 등큰 보살과 석재환인 등 수많은 천인들도 자리를 같이 했었다. 그때 부처님께서 장로 사리불에게 말씀하셨다. 여기에서 서쪽으로 10만억 불국토를 지나간 곳에 극락이라고 하는 세계가 있다. 거기에 아미타불이 계시오. 지금도 법을 설하신다. 사리불이여저 세계를 어째서 극락이라 하는 줄 아는가? 거기에 있는 중생들은 아무 괴로움도 없이 즐거운 일만 있으므로 극락이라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극락 세계에는 일곱 겹으로 된 난간과 일곱 겹나한 구슬로 장식된 건물과 일곱 겹 가로수가 있는데 그물, 청호, 수정에 네 가지 보석으로 눈부시게 장식되어 있다. 극락 세계에는 또 칠보로 된 연못이 있고 그 연못에는 여덟 가지 공덕의 물로 가득 찼으며 연못 바닥은 금모래가 깔려 있다. 연못 둘레에는 금, 은, 청오 수정의 네 가지 보석으로 된네 개의 층계가 있고 그 위에는 누각이 있는데 금, 은, 청오 수정, 적진주, 만옥, 호박으로 찬란하게 꾸며져 있다. 그리고 그 연못 속에는 수레바퀴만한 연꽃이 피어. 푸른 빛에서는 푸른 광채가 나고, 누른 빛에서는 누른 광채가 나고, 붉은 빛에서는 붉은 광채가, 긴 빛에서는 흰 광채가 나는데, 참으로 아름답고 향기롭고 정결하다. 사리부리오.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장암으로 이루어졌는니다 사리부리오. 또저불국 토에는 항상 천상의 음악이 연주되고, 대지는 황금색으로 빛나고 있으며, 밤낮으로 천상에 만들어 호피가 내린다. 그 불국토의 중생들은 이른 아침마다 바구니에 여러가지 아름다운 꽃을 담아가지고 다른 세계로 다니면서 십만억 부처님께 공양하고 조반전에 돌아 식사를 마치고 산책한다. 사리불이요. 극락세계에는 이와 같은 공덕장암으로 이루어졌니라또그 불국토에는 아름답고 기묘한 여러 빛깔을 가진 백합 공작 앵무새, 서리새, 가름비인가, 공명조 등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항상 화평하고 맑은 소리로 노래한다. 그들이 노래하면 어근신신, 정진, 발른 생각, 선정, 지혜과 오령민느님, 정진하는님, 생각하는님, 선정의 힘, 지혜의힘과 칠보리 분수행시 선악을 가리는 일곱 가지 지혜, 팔정도, 불교의 수행법, 을서라는 소리가 흘러나온다. 그나라 중생들이 이 소리를 들으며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며 스님들을 생각하게 된다. 사리불이요, 이세들이 죄업으로 생긴 것이라고는 생각하지 말라. 왜냐하면 그 불국토에는 지옥아이 축생 등 사막도 가없기 때문이다. 거기에는 지옥이라는 이름도 없는데 어떻게 실제로 그런 것이 있겠는가? 이와 같은 새들은 법문을 설하기 위해 모두 아미타불께서 화연으로 만드신 것이다. 그 불국토에서 미풍이 불면 보석으로 장식된 가로수와 나방에서 아름다운 소리가 나는데 그것은 마치 백천가지 악기가 합주되는 듯하다. 이 소리를 듣는 사람은 부처님을 생각하고 법문을 생각하며 스님들을 생각하는 마음이 저절로 우러난다. 사리불이여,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장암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불이여, 그 부처님 어째서 아미타불이라 부르는지 아는가? 그 부처님의 광명이 한량없어 시방세계를 두루 비추어도 조금도 걸림이 없기 때문이다. 또그 부처님의 수명과 그 나라 인민의 수명이 한량없고 끝이 없는 아승직업이므로 아미타불이라 한다. 아미타불이 부처가 된 지는 벌써 열 겁이 지났다. 사리불이여, 그 부처님에게는 헤아릴 수 없이 많은 성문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수행하는 사람 제자들이 있는데 모두 아라안들이다 어떠한 숫자로도 그 수요를 헤아릴 수 없으며 보살 대중에서도 또한 그렇다 사리불리요 극락세계는 이와 같은 공덕장암으로 이루어졌느니라 사리불리요 극락세계에 태어나는 중생들은 다 버리시면서 물러나지 않은 이들이며, 그 가운데는 일생보처 일생보처 입원만 이 세상에 머물고, 다음 생에는 부처가 될수 있는 보살의 최고지위에, 오른 이들이 많아. 숫자와 비유로도 헤아릴 수 없고, 다만 무량 무변 아승지로 표현할 수 밖에 없다. 이 말을 듣는 중생들은 마땅히 소원을 세워, 저 세계에 가서 나기를 원해야 할 것이다. 왜냐하면 거기 가면 그와 같이 으뜸 가는 사람들과 함께 모여 살수 있기 때문이다. 사리불이요. 조그만한 성근이나 복덕의 인연으로는 저 세계에 가서 날수 없느니라. 선남자, 선여인이 아미타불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하루나 이틀 혹은 사흘 나흘 닷새 몇세 이래 동안 한결같은 마음으로 아미타불의 이름을 외우되 조금 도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으면 그가 인정할 때 아미타불의 여러 거룩한 분들과 함께 그 사람 앞에 나타날 것이다. 그가 목숨을 마칠 때 생각이 뒤바뀌지 않으면 아미타불의 극락세계에 왕생하게 될 것이다. 사리불이여 나는 이러한 도리를 알고 그와 같은 말을 한 것이니, 어떤 중생이든지 이 말을 들으면, 마땅히 저 국토에 가서 나기를 원해야 한다. 사리불이여 내가 지금 아미타불의 한량없는 공덕을 찬탄한 것처럼, 동방에도 아첩비불, 수미산불, 대수미불, 수미방불, 묘불이 계신다. 이러한 수 없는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삼천대천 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진실한 말씀으로 법을 설하시나니 너희 중생들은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부처님이 한결같이 보호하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리여 남방 세계에도 이월등불 명문광불, 대영경불 수미등불, 무량정진불이 계신다 이러한 수없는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삼천대천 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진실한 말씀으로 법을 설하시나니, 너희 중생들은 불과사의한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부처님이 한결같이 보호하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요. 서방세계에서도 무량수불, 무량상불, 무량강불, 대광불, 대명불 보상불, 정광불이 계신다 이러한 수 없는 부처님들이, 각기그 세계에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진실한 말씀으로 법을 설하시나니, 너희 중생들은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부처님이 한결같이, 보호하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요. 독방세계에서도 연견불, 최승훈불, 난저불, 일생불, 망명불이 계신다. 이러한 수 없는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진실한 말씀으로 법을 설하시나니, 너희 중생들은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부처님이 한결같이 보호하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요. 하방세계에도 사자불, 명문불, 명광불 달마불, 법당불, 집어불이 계신다. 이러한 수 없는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진실한 말씀으로 법을 설하시나니 너희 중생들은 불가사의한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부처님이 한결같이 보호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요. 상방세계에도 범은불, 수황불, 향상불, 대형견불 잡색 보화음신불 사라수황불, 보화덕불 견일체이불, 여수미산불이 계신다. 이러한 수 없는 부처님들이, 각기 그 세계에서 삼천대천세계에 두루 미치도록, 진실한 말씀으로 법을 설하시나니, 너희 중생들은 불과사의한 공덕을 찬탄하고, 모든 부처님이 한결같이 보호하심을 믿어야 하느니라. 사리불이요이 경을 가리켜 어째서 모든 부처님들이 한결같이 보호하는 법문이라 하는 줄 아는가? 선남자 선녀인들이 이 법문을 듣고 받아 지니거나 부처님의 이름을 들으면 모든 부처님의 보호를 받아 바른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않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대들은 내 말과 여어 부처님의 말씀을 잘 믿으라. 사리불이요 어떤 사람이 아미타불의 세계에 가서 나기를 이미 발언하였거나 지금 발언하거나 혹은 장차 발언한다면 그는 발른 깨달음에서 물러나지 않고 그 세계에 벌써 났거나 혹은 장차 날 것이다. 그러므로 신심이 있는 선남자 선녀인은 맞다니 극락 세계에 가서 나기를 발언해야 할 것이다. 사리불이요. 내가 지금 여러 부처님의 불가사의한 공덕을 칭찬하듯이 저 부처님들도 또한 나의 불가사위한 공덕을 칭찬하실 것이다. 석가모니 부처님이 어렵고 희유한 일을 하셨다. 시대가 흐리고, 견해가 흐리고, 번뇌가 흐리고, 중생이 흐리고, 생명이 흐린 사바세계의 오타각세에서, 바른 깨달음을 얻고 중생들을 위해, 세상에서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한다고 하신다. 사리부리오, 내가 이 오타각세에서, 가진 고의 끝에 바른 깨달음을 얻고, 모든 세상을 위해 믿기 어려운 법을 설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님을 알아라. 부처님이 이 겸을 말씀에 마치니 사리불과 비구들과 모든 세간의 천인 아수라들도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 기뻐하면서 예배하고 물러갔다.